고등학교 일 학년 이 단원 Part 일 설명할게. The power of creativity 하게 되니까 자, 창, 힘이라고 했어. 그지? 어떤 힘? 창의성의 힘이라고 했지. Thinking the fun way라고 하니까 생각해 보는 것, 뭘 생각해? 재밌는 방식을. 즉, 재밌는 방식이 결국에는 뭘 의미다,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 창의적인 힘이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지. How creativity, uh, creative are you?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how 플러스 형용사나 부사가 되게 되면 how는 어떻게란 뜻이 아니라 얼마나 라고 해석을 하게 되지. 그래서 how는 여기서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how creative가 한 덩어리가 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지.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하여 라고 해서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하면 부사적 용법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는 거야. 우리가 부사라는 것은 문장의 구성 요소가 되지 못해. 즉, to find out이라는 걸 한 덩어리를 떼어놓고 봅시다. 얘가 문장 맨 앞에 온다는 것은 주어가 되어야 하는데 주어라는 것은 명사가 되는 거지. 그런데 try라는 동사가 나와 있어. 어, 그러니까 당연히 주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에 to find가 주어였다면 얘는 삼단주가 되어야 해. 그러면 try에 s가 붙어 있어야 하겠지. 근데 s가 붙지 않았다는 것은 to find out이 주어가 되지 못한다는 거야. 즉, to find out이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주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문장의 구성 요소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부사구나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try라는 동사가 나왔어. 주어는 어디 갔습니까? 라고 하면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you가 생략되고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되게 되면 이런 걸 우리는 명령문이라고 하는 거지. 명령문이라고 하면 뭐뭐 해라 라고 해석을 하겠어. 자, 그 다음에 try 다음에 to answer 이라는 to부정사 또 등장을 하게 되는데 try라는 동사를 보면 뭐뭐를 시도하다 라고 해서 을과 를이 필요한 무슨 동사가 되겠어? 타동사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이런 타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명사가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to answer 이라는 to부정사가 목적어 명사 자리 쓰였기 때문에 얘는 명사적 용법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to부정사의 용법은 명사구나 라고 이해한 거야. A very simple question이라고 해서 a라는 관사는 하나의 명사의 시작이므로 a부터 question까지가 하나의 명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하나의 명사는 순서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한 질문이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문법적인 요소를 다 파악해 보았는데 중요한 건 항상 글의 흐름이라고 했어.
즉 일 번 문, 이 번 문장이 왜 등장했을까라고 하면 앞문장에서 얼마나 너는 창의적입니까? 라고 물어봤으니까 뒤에서 알아내기 위해서 뭘 알아내겠어? 당신이 얼마나 창의적, 창의적인지를 알아내려고 하겠지? 그러면 대답해 보려고 노력해보래. 간단한 질문에. 근데 이 질문은 어떤 질문이겠어? 당신이 얼마나 창의적인가에 대한 관련된 질문이겠지. You, 너는 may think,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may라는 것은 추측을 나타내기도 해. 뭐뭐 할지도 모른다. 또는 허가를 나타내기도 해. 뭐뭐 해도 된다라고. 그래서 may는 원래 기원이, 기원의 의미도 있지만 그 두 가지는 한, 어, 기원이라는 건 잘 쓰이지 않기 때문에 추측과 허가에 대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여기서는 너는 생각해도 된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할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추측으로 해석을 했겠지. 자, 그러면 뭐를 생각해도 될까라고 했더니 뒤에 X구문의 you do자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가 되지. 더군다나 has라는 동사 나왔다는 것은 X구문이라는 걸 우린 직감할 수 있어. 자, 그러면 X구문의 주어는 이가를 해석하니까 그 질문이, 자, 영어에선 the가 나오면 한 번 나왔던 말을 다시 가리키기 때문에 앞에서 a very simple question이라고 해서 질문을 얘기했지. 그래서 the를 쓰게 된 거야. 아, 처음에 했을 때는 a를 썼지만 그 다음에 걔를 받아줄 때는 the를 쓰게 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 번 문장과 삼 번 문장의 순서가 정해지게 된 거지. 그래서 그 질문은 가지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의 대답을. 자, 그리고 라고 했는데 and가 병렬 접속사가 되면서 누구와 누구와 병렬 구조가 될까라고 했을 때 say가 동사이기 때문에 얘가 B가 된다면 A는 has가 될 수 있거나 아니면 think가 A가 될 수 있는데 만약에 has와 병렬 구조가 된다면 say의 주어는 당연히 the questions가 돼요. question이 될 거야. 그럼 the question이 has의 주어이기도 하고 say의 주어이기도 하면 question이 삼 단주이기 때문에 say s를 붙였어야 하는데 더군다나 질문이라는 것이 말을 한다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the question이 say의 주어가 되지 못한다는 것은 has와 say가 병렬 구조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has가 A가 되는 것이 아니라 think가 A가 되므로, 되므로 and와 say 사이에는 누가 생략되어 있냐면 you may라는 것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병렬 구조라는 건 이런 거야. A와 B가 정해지면 병렬 접속사와 B 사이에는 A 앞에 있는 내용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says라는 건 안 돼. 왜? question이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you가 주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say라는 동사의 원형을 썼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짚어보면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그 질문이 오직 하나의 지- 대답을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너는 말할지도 몰라. for 사라고. 우리는 이걸 잘 모르겠잖아요. 그지? 어떤 의미인지 알 수가 없잖아. 하지만 지금 등장한 이 삼 번 문장 같은 경우에 왜 등장했다는 거 알 수 있어? 간단한 질문을 했는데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창의적인가에 관한 질문이었었지. 즉, 여기서 사라고 말할지도 모른다라는 것은 어떤 창의성과 관련된 대답을 했겠구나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어. 이 사라는 걸 통해서 당신이 얼마나 창의적인가 아닌가를 구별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걸 우리는 대충 추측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 명확하게 좀 더 이해할 수 있겠지. <clears throat> If 만약 당신이 생각한다면 outside the box 아주 중요하겠지. 틀에서 벗어나서라고 해서 우리가 고정관념이란 단어가 stereotype이라고 해서 즉 새로운 상자 밖에서 생각을 한다는 것은 고정관념 밖으로 나가겠다. 그걸 벗어나겠다라는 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혹시나 stereotype이라는 것이 고정관념이라는 단어 한번 이해해 보자고. 네, 이거 기억해 두시고. 자, 그래서 당신이 생- 상자 밖에서, 즉 창의적인 생각을 한다면, 하지만 나왔지? 커마와 커마 사이에 있는 건 맨 앞으로 끄집어내기 때문에 however를 이제 앞에다 두고 해석을 해야 하는 거지. 그러면 삼 번 문장과 사 번 문장은 정반대가 될 거야. 즉, 너가 생각할지도 몰라. 질문이 하나의 대답만 갖고 있을 거라고. 그리고 너는 사라고 말할 거, 말할지도 몰라. 하지만 만약 당신이 창의적인 생각을 한다면 너는 깨닫게 될 거야. 뭐를? X 구문을. 즉, there may be 하게 되면 뭐뭐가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있을지도 모른다는 걸 깨닫게 될지도 몰라. More than one answer. 하나 대답 이상으로. 아, 그러니까 우리 그러나가 왜 등장했는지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처음 문장에서 하나의 질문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자, 대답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고 여러 개의 대답이 있을 거라는 걸 당신은 깨닫게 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나가 등장을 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if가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할 때는 조건인데 조건에서는 will을 쓰지 못할 것이고 하지만 진짜 문장에는 if가 쓰인 게 아니기 때문에 will을 꼭 써주게 된 거죠. 시험 문제 아주 중요하겠지. 기억 잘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out of the box 아주 중요하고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지. 앞에도 생략되어 있고 think라는 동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뒤에가 주어, 타동사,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완문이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와 같이 앞에 동사 있고 완문이면 접속사 that을 쓰는 거고, 여기서도 realize라는 동사 나오고 there may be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불완벽해. 뭐가 있을지도 몰라. 하나 이상의 답변이 라고 해서 완벽한 구성을 취했기 때문에 완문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접속사 that을 쓸 수 있겠구나. 하지만 생략도 가능하다. 어떨 때 생략 가능하면 동사 다음에 접속사 that을 쓰고 뒤에가 이제 완문의 형태가 나오게 되면 생략 가능하다라는 것도 이해하셔야 돼요. 자, 파트 일 가고 이, 이까지, 일이 너무 짧아서 이까지 가야 되겠구나. Or like this, 이, 이처럼이라고 하면 이와 같은 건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 Every day, 매일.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건 every 다음엔 단수 명사 쓰기 때문에 이 자리에 days라고 하면 오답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 We, 우리는 face, 직면하게 됩니다. A lot of questions, 많은 질문을. 우선 face라는 것이 얼굴 또는 직면하다. 직면하다라고 하면 encounter, run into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 향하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 그 다음에 a lot of 같은 경우에는 많은이란 단어인데, 많은이란 단어는 a lot of도 있고 lots of도 있고, 그런데 a lot of나 lots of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 또는 셀 수 없는 명사도 쓸 수 있다. 둘 다 쓰는 거야. 셀 수 있다고 하면 s가 붙어 있어. 여러 개니까. 자, 그 다음에 many와 much도 있는데 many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만 네, s가 붙어 있겠지. 여러 개니까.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만. 셀 수 없는 명사는 s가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기억해 봅시다. 그래서 questions가 s가 붙어 있다는 건 셀 수 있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a lot of 쓸 수 있고 또 뭐도 쓸 수 있어. lots of도 쓸 수 있고 many도 쓸 수 있구나라는 것도 이해하자. We, 우리는 자주 often 이런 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지. 빈도부사. 지난 시간에 지난 시험에서 준비했던 건데 빈도부사 다음에는 일반 동사가 등장을 하게 되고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는 빈도부사가 위치하게 되지, 만약에 써야 한다면. 그래서 try라는 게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often이라는 빈도부사는 앞에 있구나라는 거지. 이것도 참고적으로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등장을 했네. 이 to가 뭐의 역할을 해? 뭐뭐를 노력하다라고 할 때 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자주 노력해 찾으려고 하나의 올바른 대답을.
하지만 아까 앞문장에서 뭐라 했어? 대답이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라고 했었지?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 However, 그러나 there can be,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there 비동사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 되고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일 수 있다라는 뜻이니까 두 개가 합산이 된 거야. 그래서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다른 답변들이. 당연히 우리 앞에 설명했었지. 하나의 대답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many 다음에 셀 수 있기 때문에 answers라고 복수명사 나온 거지. 그래서 여기서 many를 누구랑 바꿔 쓸 수 있어? lots of나 a lot of와 바꿔 쓸 수 있구나라는 것도 이해하자. Your answers, 너의 답변은 depend on, 의존하고 있습니다. How you view the questions, 아주 중요한 시험 문제일 텐데 우선 의존하다라는 단어를 아주 잘 기억해서 up to가 뭐뭐에 의존하는 이란 뜻이고 count on, rely on, rest on 같은 의미일 것이고, 자, 그 다음에 how라는 것은 의문사가 되는데 의문사가 등장하면 의문사 주어 동사라는 누구? 간접 의문문이 생각나야 되겠지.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의문사가 속한 X가 주어, 목적어, 보어 또는 전치사 뒤에 위치하게 되면 간접 의문문을 써야 한다는 거야. 즉, depend on이라는 것이 on이라는 전치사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는 간접을 써야 하는 거지. 의문사가 눈에 띄었기 때문에. 그러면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되어야 하겠지. 그래서 how you view라고 되어 있는 거야. 자, 이 문장은 어떻게 합산이 될 수 있냐면 우선 간접 의문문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던 거야. Your answers depend on 이라는 문장과 How do you view the questions 라는 문장을 합산해 보세요. 이거는 의문사, 동사, 주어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의문문이 된 거야. How do you view the questions는 직접 의문문. 근데 이거를 두 개 문장을 합산하라고 하면 이 how 의문사가 쓰인 x가 depend on의 목적어 자리에 위치해야 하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으로 바뀌어야 하겠지. 이럴 때 do, does, did는 생략을 하고 주어 동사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단 동사를 쓸 때는 수의 일치를 꼭 고려해서 써줘야 되겠지. 수태, 시를 고려해서. 그래서 이와 같은 지금 사 번 문장처럼 형성이 되어 있구나라는 것도 이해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가 나왔냐면 간접, 어, 간접 의문문 관계 부사라는 용법이 쓰인 건데, 자, 여기서 보면 your answer Your answers depend on the way라는 문장과 you view the questions in the way라는 두 개의 문장이 합산을 하는 거야. 그럴 때 공통된 명사가 나오게 되면 하나 생략하겠지? 그러면 생략된 명사가 존재하는 문장은 불문일 거야. 얘가 X 구문으로서 불문이지. 그럼 관계대명사 쓰는구나 라는 거 우리 이해했었지. 그래서 the way, which나 that을 쓰고 you view the questions in, you view the questions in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지. 자, 그런데 괄호는 왜 쳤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괄호 쳐놓은 거야. 목관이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어? 선행사, 명사가 등장을 하고 목관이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겠어. 목관은 반드시 뒤에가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해. 그럴 때 얘는 생략 가능한 거지, 목관은. 그 다음에 우리가 남아있는 뒤에 있는 전치사는 어떻게 해? 앞으로 옮길 수도 있지. 하지만 in that은 못 쓴다라고 했어. 그래서 지금 in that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이구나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치사 which는 뭐랑 바꿔 쓸 수 있다? 관계부사 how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래서 the way in which 대신 how로 쓰려고 했는데 우리가 중요한 건 the way how는 못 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생략해요. 그래서 how를 생략하거나 the way를 생략하거나, 그래서 이와 같은 구조로 문장이 완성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 자, throughout the ages. Age의 뜻은 나이 또는 연령, 시대라는 뜻이 있는데 여러 시대에 걸쳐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have shaped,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냐면 human history, 인간의 역사를 by viewing, 보는 것에 의해서. 뭘 보았냐면 things, 어떤 사물들을 differently, 다르게. 여기 중요하겠지. 이 자리에 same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면 오답이 되겠지. 왜냐하면 우리가 상자 밖에서, 즉 고정관념을 탈피하자라고 했었으니까 어떤 사물을 다르게 봐야 되지 똑같이 보면 안 되겠지. 그래서 differently가 정답이 되고 thus, 이렇게, 이렇게라는 거 다음에는 결과가 나오게 돼. 즉 세상에 존재하는 사물들, 어떤 일들을 다르게 보는 거라고 했었지. 그렇게 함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developing ideas, 생각들을 어때? 개발할 수 있게 되는구나. 근데 ideas, 그 생각은 어떤 생각? More unique and useful, 독특하고 유용한 거지. 즉 이런 것들이 창의적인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문법적인 것들도 꽤 많이 쓰여 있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은 have shaped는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되어 있어. 계속이라는 건 과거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끼쳤는데 지금도 계속되고 있을 때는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이걸 어떻게 하냐면 throughout the ages 하니까 여러 시대에 걸쳐서 라고 되어 있지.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되고 있다라고 해서 have plus have shaped라는 것이 현재 완료의 계속용법이 되는 거야. Throughout the ages 때문에.
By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viewing 전치사 구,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그 다음에 동명사의 things라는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준동사에서 태를 고려하는데 목적어 나왔으므로 be, being viewed와 같이 being 피피를 쓰지 않는다는 거고, differently 중요하고, 그 다음에 developing ing를 왜 썼지? by 다음에 병렬 구조로 viewing과 developing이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동명사 대 동명사. 그 developing의 목적어 ideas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어때? being developed와 같은 형태를 쓰지 않을 것이다. 대신 앞에 ideas라는 명사가 등장을 하고 were라는 동사의 주어가 없으므로 불문이지. 그러면 당연히 관계대명사를 쓰게 될 거야. 근데 ideas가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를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x구에서 were가 동사가 되는 거지. 그 수태시 따졌을 때 ideas가 were의 주어이기 때문에 was를 쓰지 않을 것이고 be동사는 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태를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 다음에 unique and useful 아주 중요한 단어지. 유용하고 독특한 것이다 라는 거. One such person, 한 명의 그러한 사람은, 즉 앞에서 설명했겠지. 어떤 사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 이 사람들이 역사를 만들어서 세상을 달리 보는 것에 의해서. 근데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조헨스 구텐버그다라는 거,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글의 순서상 such가 그러한이니까 many people 중 한 사람을 가리켰기 때문에 글의 순서도 이해할 수 있는 거지. Gutenberg's world, 구텐버그의 세상에서 two devices, 두 개의 장치가 있는데 그 장치는 in common use, 흔한 사용법에 있었습니다. 즉 흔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럼 그 다음부터는 두 개의 장치에 대한 설명을 하겠지? The wine press and the coin punch. 즉 포도 압착기와 동전 천공기라는 거지. The first one, 첫 번째, 즉 wine press는 pressed, 압착을 가했습니다. 포도를. To make, 만들기 위해서 와인을. 여기서도 주어 나오고 타동사 나오고 목적어 다음에 그럼 완벽한 문장이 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to make 자리는 문장의 구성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으로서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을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the other, 다음번 다음 것, 즉 두 번째 것은 coin punch가 되는데 coin punch는 만들었습니다. 이미지를 on coins, 동전에. 자, 우리 여기서 중요해. 두 개가 있을 때 첫 번째 것은 one, 두 번째 건 the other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the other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나머지란 뜻을 갖고 있어. 그래서 하나 그리고 나머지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그래서 두 개의 와인, 아, 두 개라니 wine press 하나와 coin punch 두 개가 있었는데 one 첫 번째 것과 the other 두 번째 거 시험에 나오겠지.
One day, 어느 날 구텐버그 playfully asked himself. 우리가 ask의 주어와 목적어가 서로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 대명사 쓰게 된 거지. 만약 himself 자리 him을 쓰게 되면 구텐버그와 him은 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의미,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구텐버그가 아주 장난스럽게 자기 자신에게 물어본 거야. What if, 만약에 내가 took a punch of these coin punches, 이러한 코인 펀치의 한 묶음을 가져와서 put them, 그것들을 놓는다면 under the wine press, wine press 아래에 놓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런데 so that, 뭐 하려, 뭐 하기 위해서 they left images on paper, 종이 위에 이미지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이해한 거지. 이게 바로 뭐야? 뭘 뜻하는 거야? 창의성을 뜻하는 거지. 우리가 지금 창의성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구텐버그는 creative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 생각이 바로 어떤 거야? Out of the box, 상자 밖에서, 즉 틀 밖에서 생각하는 것이. 이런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으로 살펴보면 우리가 what if는 일종의 가정이기 때문에 took라는 과거형 동사를 쓰게 된 겁니다. 깊게 문법 설명하면 그때 하기로 하고 우선 기억해 두시고 또 left도 과거형 동사라는 것도 이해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hese가 나왔는데 these와 this를 비교하겠지? this는 단수 명사를 가리키는 거고 these는 복수 명사가 가리키기 때문에 punches라고 복수 명사가 된 거야. In the end, 결국에는 his idea, 그의 생각 of linking, 연결시키려는 생각 two devices, 두 개의 장치를 두 개의 장치를 연결시키려는 그의 생각은 led to, 이끌려갔습니다. 뭐뭐를 유발시켰습니다. 라는 뜻인데 뭐를 유발시켰냐면 the birth, 탄생을 유발시켰어. of the modern printing press, 현대의 인쇄 기술의 탄생을 유발시켰다라고 하는 거지. 자, 문법적으로 보면 linking 자리는 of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 그러면 태를 고려했더니 링크 연결시키다의 목적어 two devices가 존재했기 때문에 being pp 쓰지 않았고 led to는 뭐뭐 유발시켰다는 아주 중요한 단어지. 그래서 여기에 caused와 바꿀 수 있고 또는 result, resulted in과 바꿔 쓸 수도 있다. This, 이것이 changed, 바꿨습니다. History forever, 역사를 영원히. 이것은 바로 뭐가 되겠어? 두 개의 장치를 연결시켜서 그 다음에 현대 printing 기술을 만들어낸 것이지. 그렇지? 이것이 바로 역사를 영원히 바꾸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